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즈노의 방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벌써 또 이 주년이 된 거예요. 다꾸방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제일 좋아하는 컨텐츠이기도 하고 저도 빨리 찍고 싶어서 대충 정리를 하고 카메라를 켰어요. 이즈노의 방이 이 년차 됐는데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보시죠. 일단 맨 처음에 방을 열고 들어오면은 뒤에는 아주 가방이 더 즐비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쪽에도 즐비했고, 그리고 여기는 원래 거울존이었는데 어, 거울을 반대편으로 방금 보셨다시피 이렇게 반대편으로 옮겼어요. 이유는 여기는 원래 수납 공간을 채우려고 제가 비운 건데 수납 공간을 채우는 거 대신에 물건을 다 버렸어요, 많이. 그래서 방 정리를 전체적으로 했거든요. 이 원래 옷장 안에 모든 또 잡동사니들이 다 있었는데 그냥 다 버리고요. 다른 걸로 채우고 또 여기를 이렇게 좀 비우고요. 여기 때 흰 벽지가 조금 허전해가지고 제가 샘플로 만들었던 스티커들, 샘플로 만들었던 스티커들을 이렇게 그냥 뭔가 다닥다닥 아무 생각 없이 붙여놨는데요. 전체적으로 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변했다는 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또 거울존 원이 있죠? 여기 조금 변했는데요. 어, 여기는 테무에서 산 수납장에다가 그냥 잘 안 쓰는 가방들 조금 넣어놓고 손이 잘 안 가요. 왜냐면 이게 조금 허벌이어가지고 여긴 최대한 안 건드리는 걸로 해놨어요. 모으는 지갑들, 고전 지갑들이 좀 있고 이쪽에 거울존에 보시면 여기도 뭐가 좀 거의 비슷하긴 한데 이상하게 저는 벽면이 한번 이렇게 세팅이 되니까 잘 막 뜯어내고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여기 그냥 키링존을 이렇게 계속 해두는 점. 안경이 많아져서 이쪽에다가 막 이렇게 다 채워두고, 진짜 무인양품이 여러분 최고인 것 같아요. 무인양품 거가 제일 좋고, 이거 다이소 거였나? 또 기억이 안 나네. 이거는 또 쉬인에서 산 거거든요. 쉬인에서 산 건데 이거 세 개가 세트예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가성비가. 이것도 쉬인에서 샀고요. 여기에 이렇게 파우치 할 만한 게 자꾸 굴러다녀가지고 이런 거가 은근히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게 그 막 이런 곳에다 넣어두면은 아예 잃어버리잖아요. 존재감을. 그래서 이렇게 투명한 거에다가 좀 넣어두니까 좋더라고요. 그리고 핀도 정리를 하는 게 위에서 이렇게 딱 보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아름다운데요, 지금. 너무 아름다운 모습인데 최근에 산 핀은 뭐 이런 거? 이것도 쉬인에서 샀는데 이거 너무 귀여워요. 생각보다 안 오글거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운 좋을 때 켜지는 마멜 조명은 여기 상자 안에 가둬놨어요. 제가 책상이 지금 너무 좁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미관상으로 해둔 거는 최대한 좀, 네, 빼내고 있고요. 거울 잘 있고 여기도 뭐 똑같고 여기에 또 좀 달라진 거는 여기에는 그 이렇게 꼭꼭이 핀 있잖아요. 아니 꼭꼭이 붙이는 거예요. 이거랑 라이터랑 같이 이렇게 넣어놨어요. 다이소에서 살 수 있는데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고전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샀어요. 그리고 여기 조금 달라진 게 핀버튼 존이 생겼거든요. 핀버튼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더 이상은 그래서 여기다가 다 모아놨어요. 그리고 또 키링을 꾸몄던 거라 해야 되나? 그런 거. 이건 선물 받은 거예요. 이즈노 노아 작가님이 꾸며주신 이즈노 키링. 완전 그 다이소 큰 키링. 그리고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거랑 이런 고전템들도 있고 선물 받은 것도 있고 뭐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제 핀버튼이랑 원래 같이 보관했었다가 따로 너무 많아지니까 따로 보관해요. 그리고 여기는 바로 거울존. 거울존이 여기가 있는 게 더 좋은 게 훨씬 더 넓어 보이고 뒤가 이렇게 또 뒤까지 이렇게 있으니까 좀 다이나믹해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또 거슬리네요. 또 꾸며줘야겠어요, 나중에. 근데 거의 이렇게만 많이 보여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책상입니다.
이 책상에는 매트가 바뀌었죠? 어, 요게 진짜 제일 좋더라고요, 저는. 에이 투짜리인데요. 이게 영역을 지정도 해주고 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영상에서 제가 항공샷으로 보여드릴 때도 제일 마음에 들고. 그리고 저기 위에서부터 보면은 다이어리 예전에 쓰던 거, 작년, 재작년에 뭐 썼던 거, 재작년에 썼던 거 넣어두고, 여기엔 또 다 쓴 거, 여기에는 또 다 쓴 거 이렇게 넣어두는 공간이 될 것 같고, 여기에는 또 스티커 바인더, 여긴 잘 손 안 가는 거랑 새 거랑 뭐 그런 거 있고, 여기에도 다이어리 새 거 그런 게 좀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스티커 보관함도 있고, 이쪽이 잘 많이 쓰는데요. 근데 이렇게 보여드리다 보니까, 보여드리다 보니까 느껴지는 게 그렇게 많이 변한 게 없다, 그죠? 네. 그래서 뭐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시긴 하겠지만 이렇게 변함없는 모습이긴 해요. 요즘에는 잡지 스크랩도 다시 해가지고 요것도 넣어두고 있고, 예전에 하던 거랑 같이 이렇게 넣어놨어요. 예전에 하던 거랑 요즘에 또 갑자기 큰 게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런 맛있는 음식이 너무 예뻐 보여서 속지로 쓰고 싶어서 일단 넣어뒀어요. 택배에서 온 거랑 이런 고전 느낌 나는 거랑, 여기도 보시면은 이거 옛날에 쓰던 바인더인데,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바인더인데 뭔가 오래돼서 버리려고 했다가 좀 후회할 것 같은 거예요, 이거는. 가끔 이게 품절이 또 잘 나오고 이래서 좀 다시 구매하기 귀찮은 그런 거라, 또 헌 것의 맛에 그 재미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다시 이렇게 바인더에다가 정리를 요즘에 나오는 쓰레기들로 정리해놓고 나중에 또 스크랩 할 때 쓰려고 넣어놨거든요. 너무 귀여운 거예요. 너무 귀엽다니깐요. 이렇게. 이렇게 그냥 넣어두기만 했는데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막 바깥에 이거 표구 처음에 했을 때도 처음 해본 느낌이라서 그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버리기가 좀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는 좀 보시다시피 바인더가 더 많이 생겨버렸죠. 근데 이게 확실히 바인더가 많아지니까 기억하기가 좀 더 어려워진 게, 제가 <laughs> 이거 똑같은 사이즈에 똑같은 그 이즈노마트 바인더로 정리를 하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하는데도 뭔가 찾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맨날 버벅거려요. 네. 그리고 제가 최근에 매입했었던 이 고전 인형.
진짜 이게 고전이걸랑요. 이게 이 안경이랑 이 귀때기, 귀때기에 뭐지 이거? 캐롯 이 마감 처리된 요런 포인트랑 이 땡땡이 옷이랑 빨간색 옷이랑 이 꼼보랑 모든 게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원래 키링존이었는데 이렇게 인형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여기다 그냥 다 걸어놨어요. 여기에는 원래 키링존이었는데 이렇게 그냥 인형 걸어두는 게 조금 귀여워서 한두 개 걸다 보니까 다 걸어버렸어요. 인형을 이렇게 배치해두는 것도 쉽지가 않네요. 아니면 저렇게 짜부를 시켜놓든지. 그리고 또 옆에는 이렇게 테무에서 산 서랍도 진짜 잘 쓰고 있고요. 이렇게 잘 쓰고 있어요. 이 칸을 제일 많이 쓰죠. 가위랑 핀셋이랑 이렇게 있으니까. 펀칭기랑. 그리고 이제는 진짜 자리를 잡은 요 이것도 진짜 참 애물단지 중 애물단지였는데 뭔가 이쁘긴 이쁜데 활용성은 정말 제로인 이 칸이 되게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마테를 넣어놨다가 그것도 좀 무용지물 돼가지고 진짜 이렇게 그냥 디스플레이식으로 해놨어요. 제가 아끼는 핀들을 이렇게 잘 보이게 해놨어요. 이거는 제일 많이 쓰는 그 다이소 벽 테이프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벽에 테이프 붙인 거 보이시죠? 네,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키티 대가리 잘 있고 요것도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정돈이 잘 되어서 좀 만족하는 건데 이게 어디서 샀지? 다이소에서 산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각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사실 이거랑 이것 때문에 한 거긴 한데 생각보다 이런 애들이 자꾸 부딪히고 막 어디 둘지 모르겠는 그런 애들이라서 음, 근데 갑자기 생각이 든 게 이거 진짜 안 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안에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이 칸에 이렇게 비어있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비어있으니까. 비어있으니까 이렇게 넣어두면 뭐 여기다가 넣으면 안 되나? 안 넣어지네. 세워서 놓지 뭐. 이것이랑 막 이것도 하도 안 써서 이렇게 두면은 좀 쓸까봐 이렇게 넣어놨어요. 근데 안 씀. 아이고, 아이고. 이것도 아마 다이소에서 제가 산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진짜 별로예요. 여기가 넣어두는 공간이 있는 게 적폐예요. 별로 안 이쁘고 불편하고 되게 지저분해져요. 정리가 안 돼. 그래서 어쨌든 안쪽에는 짜투리들이 많아요. 쓰다가 남은 거랑 막 메모해둔 거랑 다꾸하다 남은 거랑 아직까지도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또 다꾸 할 때 대충 보다가 찔, 찌끄락 해주면은 귀엽기 때문에 또 버릴 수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아니 근데 제가 또 알아보니까 못 버리는 것도 병이라고 하잖아요. 알고는 있었지만은 갑자기 제 방을 둘러보니까 자꾸 뭐 방 좁다 좁다 하지 말고 진짜 버려야 되겠다 싶은 거예요. 버려야 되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많이 버렸어요. 어, 오십, 오십 리터짜리 두 개로 해서 세 개, 두 개였나? 아무튼 거기서 겁나 많이 버렸어요. 여러분들도 너무 저장해두지 마시고 버리는 습관을 기르도록 하자고요. 또 옆에는 집게거든요. 집게 큰 애들이에요. 여기는 집게가 작은 애들이거든요. 저 사실 이거 정리해놓고 집게가 너무 없어서 깜짝 놀랐는데 생각해보니까 여기다가 또 넣어둔 거 있죠. 그래서 여기 집게 일, 집게 이 자리가 있어요. 요즘에는 이거랑 이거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거랑 이거는. 이거는 아마 구월 신상에 나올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여기도 있어요. 어, 이거는 위수키가 꾸며준 거예요. 저한테 사, 선물 줬거든요. 너무, 너무 정성스럽죠. 그래서 여기 딱 열면은, 아니 제가 또 막 여기저기서 사거나 이렇게 선물 받았다 해야 되나? 그렇게가 세 개가 됐는데, 아니 여기다가 또 그냥 한 장씩 꾸며주면은 정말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놨어요. 이거는 클 줄 알고 샀는데 사실 여기 조그만하게 이렇게 꾸미는 것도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얼른 해보고 싶은데 제가 얼른 끓여, 끼, 끼려 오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를 아직 못 정해서 못 찍고 있어요. 또 이쪽에 마지막에 여기 또 뭐가 있는데 이것들도 마테랑 뭐가 이렇게 있는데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두면은 되게 정리가 안 되거든요. 이런 데다 넣어두면은 막 뭐를 이렇게 열심히 올려두면은 정리가 안 돼가지고 그냥 이렇게 넣어두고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마테랑 마테들 키스컷들이랑 뭐 이거는 덤으로 받은 건데 그냥 귀엽잖아요. 이거는 영숙이 요 조그마한 스티커들인데 같이 넣어두고요. 이것도 키링 만들 때 가끔 사용할까봐 넣어뒀어요. 좀 남는 거여가지고.
요것도 좀 키, 키포인트예요. 키포인트. 새쌍둥이가 생겼거든요. 뽀글이들, 뽀글이 새쌍둥이고요. 이제 서랍을 뭐 볼 건 없는데 예전보다 다시 조금 정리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풀도 많이 있고 이렇게 심 같은 거 미리 사두고 막 리필하는 거 그런 게 좀 많은 것 같네요. 집게도 있고 계산기도 있고 그리고 여기가 좀 킬포예요. 이거는 이렇게 마테들이 별로 제가 없다곤 했지만 그래도 몇 년 차가 되니까 다꾸러 지금 몇 년 차가 되니까 마테가 조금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건 들고 나갈 때 가져가는 거고 이렇게 열면은 이 정도 돼요. 그래서 이거는 다 누가 나눠준 거거든요. 이렇게 정성스럽게 다 잘라가지고 된 것도 있고 그래서 제가 또 잘라놓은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테들이 있습니다. 이거도 다이소에서 산 거 같아요. 만능 다이소. 여기에는 링바인더 뭐라 그러죠? 아무튼 이거 만들 때 쓰는 거 많고요. 여기 스티커들이 진짜 많아요. 제가 뭐 두 장씩 받은 것도 있잖아요. 산 것들이나 그러니까 그런 거 모아두는 곳이랍니다. 이것도 옆에를 보면은 여기 테무 영상 찍었을 때 제가 세팅했었던 이 쌀통 같은 불투명한 귀여운 선반인데요. 아우! 귀여운 선반인데 얘는 뭐 여기 위층 빼고는 거의 좀 비슷한 모습이에요. 생각보다 여기에 막 뭐 하다가 자꾸 짜투리가 생기는 게 많거든요, 경우가. 그래가지고 이건 지금 샘플이긴 한데 스티커. 뭐 이렇게 막 스크랩 하고 싶은데 일단은 대충 넣어두는 거. 근데 여기다 원래 이렇게 해놨, 여기다가 막 흐트려놨다가 또 영상 찍으니까 예, 이렇게 또 정리를 살짝 했어요. 아, 진짜 정리를 끝이라고 생각했는데도 끝이 안 난다는. 그리고 여기 이 층이랑 뭐 밑에는 다 똑같아요, 여전히. 예, 똑같고 이쯤에는 뭐 변한 게 없어요. 여기 쓰레기통이 없어졌다는 점. 쓰레기통은 이제 이 떠버기로 다시 쓰고 있어요. 작은 걸로 바꿨고요. 그리고 이게 있어요. 이거는 발도 올리고 <laughs> 이거는 발도 올리고 여기다가 막 뭐를 많이 보관을 하거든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오천 원에 샀네요.
막 담을 수 있는 고전템들 막 넣어뒀어요. 이거는 다른 작가님이, 조경 작가님이 저한테 꾸며서 주신 거예요. 이걸 열면은 이렇게 나타나요. 제가 키링 만든 것들 이렇게 있거든요. 키링이랑 키링이랑 또 선물 받은 것도 있어요. 귀엽죠? 이즈노마트. 지금 보니까 너무 예쁘네. 알비마켓 할 때 딱 쓰던 거여가지고 그거 추억이라서 이렇게 그냥 넣어뒀어요. 그리고 뭐 이런 것들 선물 받은 거 편지거든요. 이거는 구독자분이 그때 편지 해주셨어요. 공주 파티 컨셉으로 해주신 거랑 예전에 막 이렇게 받은 거 거울도 있고 이렇게 디스펜서랑 이렇게 부채도 있고요. 꾸며준 거예요. 쇠 고, 고리 반지꼬리거든요. 반지꼬리. <laughs> 이런 것도 선물로 받았었고, 그러니까 고전 느낌의 그런 것들이 많아요. 너무 많다. 이런 꾸러미들도 있답니다. 선물 받은 거. 보관은 이렇게 해두고 있거든요. 나중에 아마 대단하게 어떤 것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이소에서 약간 구급상자 느낌으로 이렇게 팔길래 너무 좋아, 좋아요. 이만큼이나 지금 몇, 이 사십 센티미터예요. 이게 사십. 넓이가. 그래서 엄청 커, 커요. 여기 밑에다 두고 아주 발도 올리고 잘 쓰고 있어요. 여기 또 깜짝 놀랐는데 여기 새 거 넣는 곳이거든요. 새 제품? 새 제품 그냥 넣어두는 곳인데 이렇게 바인더가 있는 거를 또 깜빡했어요. 이렇게 바인더가 있는 걸 깜빡했어. 여기 막 이런 것도 있었어요. 아, 너무 귀여워. 여기 다 새 거거든요. 나에게 이런 존이 있어요, 여러분. 저에게. 헉, 이런 것도 있었네? 이거 더 어디 갔는지 찾고 있었는데. 어, 헐, 충격. 아무튼 스티커 정리를 한번 하긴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또 있어요, 옆에 보면은.
스티커 정리하려고 이렇게 막 선물 받은 거랑 산 거랑 냅뒀거든요. 이것도 테무에서 산 거예요. 이거 진짜 좋은데 조금 약하긴 해요. 근데 색깔이랑 이런 게 너무 예뻐가지고 그 시점에 신상을 만들었는데 이게 진짜 너무 잘 어울려서 이 스티커랑 나라라 방향숙이거든요. 나라라 멜방향숙이거든요. 너무 잘 어울려서 좋아해요. 그리고 여기에는 진짜 그냥 막 넣을 수 있게 해놨어요. 밑에도 이 독서대가 되게 보관하기가 힘들었는데 딱 여기에 맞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넣고 빼기가 되게 좋아요. 지금 이 길이, 여기 중간에 이 길이가 수납함과 수납함 사이가 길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넣고 빼기가 굉장히 쉬워요, 얘네들은 다. 여기는 또 막 분류해놓은 것도 있고 이렇게 진짜 큰 애들 있죠, 애매한 애들. 이런 애들 일단 정리 못한 애들 여기다가 넣어놓고 나중에 또 정리하고, 근데 이제 내년에 하고 그렇죠 뭐. 이렇습니다. 그리고 막 거울존도 여전히 이렇게 존재하고 있어요. 막 계속 제가 뭘 붙일 줄 알았는데 항상 이런 거 찍으면서 느끼는 게 <laughs> 찍기 전에 좀 어, 뭐라 해야 되지? 찍기 전에 허전해 보여서 후다닥 또 붙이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저기도 원래 뜯어졌었어요. 저 키티 저쪽이. 그래서 또 후다닥 붙이기도 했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이 영상이라는 게 좋은 게 이렇게 찍으려 하면은 후다닥 막 정리를 할, 하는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손님 올 때 되게 열심히 정리하잖아요, 우리. 정리 안 하다가 약간 그런 거죠. 손님 오신 거니까 아무래도 지금. 그리고 요거 조명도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사실 보시다시피 저거 보세요. 저희 제 방에는 이렇게 불 저거 하나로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발광력이 되게 좋아야 되고 넓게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이 방이 좀 되게 정리가 돼 보이는데 어쨌든 이것도 정말 잘 쓰고 있고 고장도 안 나고 너무 좋아요. 사실 작년이랑 진짜 다를 바가 없어가지고 크게 뭐 보여드릴 게 없어서 조금 노잼 쓸 수 있는데 그만큼 또 이렇게 유지하는 것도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왜냐면은 많이 뭘 또 사야 되는 숙명이잖아요. 다꾸러들은 이것저것 많이 사야 되는 숙명인데 그런 걸 찾는 것도 되게 힘들고 오히려 집이 좁으면은 이렇게 될 수가 있구나, <laughs> 줄일 수가 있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했고 사실 또 많이 버리기도 했고요. 그래서 뭐 데스크 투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이제 스티커 정리도 하고 스크랩도 하고 정말 빨리 그런 모습들을 보여드리고 싶네요. 혹시 궁금한 제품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기록이 남은 한이, 한해서 제가 잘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그러면 여러분 다꾸 생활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